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Able to experience the K9 soon.
지금까지의 고급 대형 세단이.
지금 K9 발표회가 열리고 있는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호텔에 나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여기는 아주 고급 호텔이고요. 고급 호텔이다 보니까는 뭐 고급 마감 자재가 아낌없이 쓰여 있죠. 그 중에서도 제가 참 눈에 띄는 게 이 뭐 바닥 카페트하고 이 나무 무늬목 장식인데요. 지금 이 호텔답게, 고급 호텔답게 여기 무늬목 장식이 돼 있는데 이게 장미우드예요. 로즈우드라고 하는데 이 무늬목 장식, 이런 무늬목 장식이 저 K9 차 안에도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우리 저 K9 차의 차체의 인테리어 마감 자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구경 가보실까요?
네, 네,
일단 여기 그 K9 마감재를 갖다가 아예 전시를 해놨어요. 지금 스와치를. 그래서 이 가죽 색상이 있고 리얼 우드라고 해가지고, 예, 나무가 있고 아까 보셨던 로즈우드가 여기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대로 마감지로 들어왔다는 얘기잖아요.
예, 아까 지금 그 호텔 벽면에 있던 그 로즈우드가 바로 이거예요. 장미 무늬목. 그 옆으로 가시면은 이제 우드 그레인.
네.
이제 말이 우드 그레인이지 이건 플라스틱.
아,
플라스틱에 그 우드 그 흉내만 낸 이제 그 우드 무늬를 프린트해서 집어넣은 전사한 건데 이것도 지금 제가 보니까는 나쁘지 않아요.
음, 근데 요즘 트렌드가 리얼 우드를 좋아하니까.
이것도. <laughs> 예. 예, 그렇죠. 리얼 우드에 이제 무광 마감으로 가는 걸 좋아하니까는 지금 이게 이제 무광 마감이 되어 있는 리얼 우드고요.
네, 네.
이제 이건 이제 아래급에 들어가는 그 우드 그레인, 가짜 우드, 플라스틱. <laughs>
이게 G80 이런 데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현재.
G80도 그렇고 옛날부터 이거 우드 그레인은 많이 쓰였었어요.
에쿠스에도.
에쿠스에도 쓰였고, 그 제네시스에도 쓰였고, 심지어는 옛날 소나타 뭐 그런 거에, 그랜저 그런 거에도 쓰였었죠.
음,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가죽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가죽을 지금 해놨는데요.
네,
주로 이제 많이 쓰이는 게 검은색, 그 다음에 이제 요즘 뭐 브라운색, 그리고 특이하게 이제 그 밤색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네.
고동색이라 그래.
위에 써 있네요. Sienna brown?
Sienna brown, 이건 다크 브라운, 예.
네네. 네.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쓰이는 아이보리, 베이지색 그 가죽인데요.
음,
지금 가죽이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음.
지금 여기 보시면은 가까이 한번 보시겠어요?
네네.
이 가죽을 한번 가까이 접사를 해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사람 그 피부 손, 제 <laughs> 손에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것처럼 그 피부에 그걸 표현을 했어요.
네.
질감을.
약간 주름 비슷한 느낌이.
주름 졌지. 예, 지금 여기도 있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뒷면을 보면은 이제 가죽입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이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은 스플릿 레더.
네. 음.
현장 말로 뭐 독고 가죽이라 그러는데 이게 사실은 그 리얼 가죽이 아니고 그 윗부분은 찍은 거예요.
네. 네. 아, 모양을 찍은 거구나.
예, 모양을 찍어내가지고 여기다 나염을 염색을 한 거예요.
음.
이거가 요즘 그 가죽으로는 가장 많이 쓰이고 저렴한 가죽이에요. 왜냐하면 소가죽이 원래 굉장히 두꺼운데 그걸 갖다 여러 겹으로 이제 벗겨내거든요.
음. 네.
그 중에 아래에 있는 거, 그러니까 세무죠.
네네.
아래 부분에다가 위에 이제 이렇게 무늬를 입혀가지고 색깔을 입힌 걸 스플릿 레더라고 그러는데 이게 많이 쓰여요, 사실 자동차.
음.
이렇게 무늬가 있는 거면은 거의 스플릿 레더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나파 레더라고 이렇게 돼 있는 부분, 그게 이제 미끈미끈한 부분이죠.
네네.
이런 거는 이제 그 전통적인 방식대로 그 top, 그 윗가죽을 이제 윗가죽이 이제 뭐 벌레 물린 자국도 있고 찢긴 자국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를 화공약품으로 살짝 녹여가지고 두들겨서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염색을 한 거예요.
네. 네. 음. 네네. 아.
그래서 이거는 보면은 이제 가죽이 뭐라 그래야 될까?
매끈하죠, 매끈.
매끈하면서 예, 그 가죽이 아주 촘촘하죠.
네.
나파, 특히 나파는 약간 좀 가죽을 많이 녹인다 그래요. 나파 공법은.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좀 촘촘하고 매끈하게 나오는 그 기법을 썼고요. 여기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거기 이제 칼라만 이제 다르게 했는데 지금까지 사실 이 나파 가죽도 보면은 그동안 국산차에 쓰였던 나파 가죽이 보면은 보세요.
네.
무광이죠. 광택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네요.
예, 광택이 거의 없는 가죽인데 예, 이것도 마찬가지고 지금 특이하게 이 블랙 가죽 같은 경우가 이게 지금 그 방법을 달리했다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이 블랙 가죽을 보시면은 살짝 광택이 보이죠. 은은하게.
네, 보이고 아까 차 내부에서도 왁스 바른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예, 예. 네네. 이게 이제 정통적인 그 나파 공법이에요, 사실은. 기름을 써가지고
음. 네.
이걸 갖다가 무두질이라고 하죠. 태닝을 하면서 기름 성분을 많이 남겨가지고 그 은은하게 가죽에 그 기름이 많이 남도록 해서 광택이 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제 이게 예를 들어 고급 가죽 잠바 아니면 뭐 지갑, 핸드백 그런 거 가죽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약간 은은한 광택이 나요.
네네. 네. 그 김보성 씨 라이더 자켓 그런 건가요?
그건 좀 오래 오래 입은 거겠죠.
네네네.
근데 그런 간지라고 하면 안 되죠.
아유, 괜찮습니다.
그런 이제 <laughs> 그런 느낌을 낸 가죽이에요, 이게.
네. 네.
그래서 이게 국내 차종에서는 좀 최초로 좀 적용이 됐는데, 우리가 이제 이따가 이 가죽이 들어간 차를 한번 구경을 해볼 거예요.
네.
이게 제가 아까 앉아보니까 착장감이 정말 좋더라고요.
저도 아까 앉아봤는데 S클래스에 비할 건 아니지만 그 느낌을 어느 정도 받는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S클래스보다 나은 것 같더라고요.
더 푹신하죠?
네, 푹신하면서 이게 그러니까 이 가죽이 약간 유분이 있다 보니까 그 덜 미끌거리고 오히려 몸에 달라붙는 듯한 느낌도 나고 참, 참 괜찮았어요, 이거는.
네. 네네. 네.
여기 그 설명을 하고 있는 지금 에이드리안 슈라고 하는데 이분을 제가 아까 직접 만나서 잠깐 인터뷰를 했었어요.
네네.
저는 솔직히 시계에 대해서 문외한입니다.
네. 네네네.
저는 20년, 30년이 넘게 시계를 차고 다니질 않고 있어요. 예.
아.
시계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문외한인데, 모리스 라크로아라는 그 아주 비싼 명품 브랜드, 뭐 비싼 건 뭐 13,000불, 15,000불 그렇게 간다는데,
네네. 음. 어우.
그 면세점 뭐 가면은 막 1,000만 원 뭐 그런 시계예요, 이게.
여기다 이렇게 전시해놓으면 훔쳐가면 어떡하지?
그래서 뭐 못 훔쳐가게 뭐 다 해놨겠죠.
아, 네네.
근데 이제 이 시계 회사랑 협업을 해가지고 K9 시계를 만들었다.
네.
이제 그 기아의 마케팅인데, 이분이 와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면서 제가 그래서 영어가 조금 되니까 안 되는 영어로 좀 <laughs> 물어봤어요.
네. 네네. 잘하시던데요, 아까. 네네.
근데 난 시계는 모른다. 근데 이제 뭐 좀 설명을 좀 해달라 그랬더니 이분이 저를 바로 끌고 가가지고 한 얘기가 있어요. 시계에 대해서는 저는 뭔 말하는지 잘 모르겠고, 바로 끌고 가가지고 한 얘기가 이 K9 차 디자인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어떻게 그 통일감을 주고 있는가, 얼마나 세련됐는가를 제 손을 붙잡고 저 차로 끌고 가가지고, 예, 설명을 했는데 그 부분을 한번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네. 한번 다시, 네.
그분한테서 딱 얘기 들은 것 중에서 가장 지금 재밌었던 부분이 지금 이 후드 본네트 한번 찍어보세요.
네네.
보시면 이 본네트에 패턴이 약간 있을 겁니다.
그 있죠.
굴곡이 져 있잖아요.
네네.
가운데가 이렇게 울뚝 솟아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각을 잡고 여기는 내려와 있고 입체적이거든요.
네네.
이게 쭉 앞으로 이어져 가지고 이제 그릴로 이어지잖아요. 이 그릴의 모양을 한번 보세요. 이 그릴의 모양을 찍어 보시면은 이 그릴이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그냥 단순히 그냥 그 살을 갖다 많이 집어넣은 장식이 아니에요. 지금 이 살의 패턴이 모양이 이 본네트의 그 굴곡하고 정확하게 일치해가지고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네. 디테일하네요.
예, 위에서 한번 보세요.
사실 근데 이게 검은색이다 보니까 빛이 있다 보니까 그 굴곡이 사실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예. 조금, 예. 예, 안 보일 수 있는데, 예, 예.
실물로는 보이고.
이게 그 건축의 그 요소가 점과 선과 면이거든요.
네. 네네.
점과 선과 면, 그리고 그걸 일치시키고 통일감 시키는 건데, 그런 부분 건축적인 요소를 갖다가 너무나 깔끔하게 잘 풀어냈다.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그분은 이제 시계 쪽이고 디자인하고 마케팅 쪽인데, 그래서 그 부분을 들으면서 이 차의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다시 제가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제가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이 하나가 그 통일성이에요.
네. 통일성.
예, 건축도 그렇고 건축 인테리어에서도 특히 말하는 부분이 많은 게 그리드, 그 선의 연결성, 선과 면의 연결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데, 아까 설명했던 그 본네트 그 면의 굴곡이 이제 이 앞에 그릴로 이어지는 그 연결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아까 빼먹었던 게 이제 이 선의 연결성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제가 시작할 거냐면은 요 이제 그릴 위에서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네. 네네. 한번 쭉 한번 돌아가실까요?
예, 요게 이제 그 윗 라인이죠.
네.
접었습니다.
네네.
헤드라이트 위예요.
네.
라인이 이제 따라가는 겁니다.
네.
여기는 이제 스무스하게 한다고 라인이 없어졌는데, 이제 가다 보시면 이제 여기서 라인이 생깁니다.
네. 네네.
이 라인이 펜더를 이어서 이렇게 도어 쪽으로 해서 지금 한 줄로 쭉 가고 있습니다. 한 줄로 쭉 이어지고 있고, 이게 끝까지 가서 어디랑 만나냐면은 이 테일 램프 모서리랑 만나게 돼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가고 위로 올라가서 위로 가는 라인은 접힙니다. 이게 이제 그 끝이고, 그리고 밑에 라인은 다시 그대로 이어져 가지고 지금 트렁크 윗라인 그 1번 라인으로 가서 또 다시 이어지는 거예요.
그쵸. 네. 네. 네네. 네. 네네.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도는 겁니다, 이게.
앞까지 쭉 가면 되겠군요, 이렇게.
그렇죠. 이쪽으로 다시 와보시겠어요? 이래서 이거를 길게 한번 잡아주세요.
네네. 네네네.
이게 아마 빛이 있기 때문에 잘 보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특성상, 잡고 싶지만.
길게 한번 이제 뒤로 가셔가지고 이걸 한번 찍어주세요. 아니면은 저 옆차로 보시고 찍어주셔도 되겠네. 지금 어차피 구경하시는 분이 많으니까 제가 그럼 옆에서 이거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라인이 뒤에서부터 하나로 쭉 이어져 가지고 잘 나오죠, 지금?
네, 잘 나오고요.
네.
사람들 안 보이게.
네. 이 라인의 통일성이 상당히 좋아요. 이것 때문에 차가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그렇다고 지루하지도 않고.
네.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심심해 보이네, 뭐 재규어랑 비슷하게 생겼네, 아니면 뭐 카니발 그릴을 갖다 썼네, 뭐 얘기는 이제 뭐 많이 할 수 있는데, 제가 이제 그분의 얘기를 듣고 나서 그 건축적인, 제가 뭐 조금 배운 그 건축적인 그 얘기, 그 요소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점과 선과 면, 그리고 디테일, 그리고 통일성, 이어지나 안 이어지나 그런 걸 보니까는 이 K9의 디자인이 상당히 완성도가 높다고 지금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그럼 측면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예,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한번 가보시죠. 제가 측면을 보면, 일단 측면을 멀리서 한번 찍어보세요.
네네.
이 차의 그 프로포션이라고 그러죠. 비례가 지금 어떻게 나와 있나.
제가 지금 커피를 <laughs> 마시면서 지금 목이 타가지고 잠도 못 자고.
혹시 뭐 커피 PPL 하신 거 아니죠?
아, 전혀 아닙니다. 아, 커피에 여기 K9 나와 있습니다. 이거 K9 PPL입니다.
아유, 아, 네. K9 커피네요.
<laughs> 지금 일단 차가 길죠?
롱 후드 스타일인가요?
롱 후드 스타일이죠.
네.
후드가 이게 굉장히 길고 이 바퀴가 앞으로 완전히 몰려 있고요, 코너로. 그래서 overhang이라 그러죠.
제가 이제 앞으로 가겠습니다.
앞범퍼하고 바퀴하고가 굉장히 짧죠.
네.
롱 후드고, 그리고 쭉 이제 선이 이어지는데, 기아차의 특징이 현대차는 왜 어깨를 갖다 좀 이렇게 다부지게 접었잖아요. 그래서 선을 만드는데 기아차는 그게 현대차보다 훨씬 적어요.
네.
그 대신에 캐릭터 라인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서 살짝 얇게는 접어놨어요. 쭉 그래가지고 앞뒤로 가는 이런 거 보면 어쩌면 약간 아우디스러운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 뒷바퀴도 길게 뒤로 내려져 있고 roof line이 길게 내려와서 숏 덱, 뒤에 트렁크는 좀 짧은 그런 스타일이고요.
근데 숏 덱를 우리가 한 이유가 사실상 디자인적인 완성도 요소도 있겠지만 운동 성능에서 뒤에가 짧을수록 코너 탈출에 유리하지 않나요?
네. 뭐 그런 것도 있고, 이런 특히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이 숏 덱 모양은 공력과도 좀 많이 상관이 있어요.
네. 네네.
이게 또 길면은 뒤에서 와류가 생겨가지고 뒤가 또 놀 수도 있고, 그래서
네네. 아, 우리가 흔히 뭐 턴다는 얘기죠? <laughs> 뒤가 털린다.
그런 그 와류 때문에, 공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서 짧게 하면서 좀 끊어서 올려줌으로써 뒤를 좀 공력 성능을 좋게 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
네네네.
또 테일 라이트 한번 찍어보실래요? 테일 라이트가 그냥 그 카탈로그에서 봤을 땐 좀 심심해 보였어요.
네네네.
그리고 촌스럽게 <laughs> 여기다가 크롬을 뭐 촌스럽게라 그러죠.
전혀 그렇지 않은데. 네. 이게 자세히 보니까요, 알페온 같아요.
그렇죠. <laughs> 그런 것도 있죠.
네네네.
근데 어떻게 보면 벤틀리 같기도 하고.
알페온과 벤틀리. 근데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우아함을 강조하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 테일 램프에서도 우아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걸 들어갔는데, 이제 크롬 덧대기, 이제 크롬 아까 저기 도어 옆에서도 봤지만 이 크롬 장식 자체가 일반 크롬과는 다릅니다.
네네. 아, 제가 아는 크롬은 일반 크롬과 다크 크롬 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개보다 단가가 더 비싼 건가 보네요.
예. 그렇죠. 이거는 무광 크롬, satin 크롬이라고 하는데, 크롬이라는 것 자체가 약간 거울처럼 반짝반짝 번들번들 광이 나는 거울 같은 금속이에요.
네. 네.
근데 그걸 갖다가 기계 처리를 해가지고 광을 죽여버렸어요. 쭉 몰딩을 보시면은, 예, 이게 다 크롬이거든요.
네.
근데 광택이 전혀 없네요.
그러네요.
예, 이걸 이제 플라스틱으로도 많이 해요. 아니면은 알루미늄도 그 금속 면처리를 하면 이런 식으로도 나옵니다. 스테인리스.
차가 플래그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재도 아낌없이 많은 걸 쓴 걸로 보이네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뭐 인테리어 이제 이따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이 차는 그야말로 발랐어요.
네. 발랐다는 게 이제 예를 들면 네.
고급 자재로 아까 그 봤던 그런 호텔 그 마감재에 버금가는 그 최고급 자재와 원목과 무늬목과 카페트와 가죽.
네. 플래그십 차의 그 특성이 그거잖아요.
그렇죠.
걸어다니는 호텔.
예. 그래서 사실 이게 가격대가 그런 것 치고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저렴하게 나온 차 같아요, 이게.
네.